하나, 둘, 셋! 저희가 작은 선물 하나 준비를 좀 했습니다.
어머. 아우, 감사합니다.
걷다가 약간 등장하는 느낌?
오케이.
퇴근을 요청합니다.
퇴근을 요청합니다.
와, 잘한다.
시범을 보여주세요.
형아, 모니터 앞으로.
내 몸에 옳다. 카페인 대신 비타. 내 몸에 옳다. 몸에 옳다. 내 몸에 옳다. 내 몸에 비타.
옳다.
쏘리. 더 건강한 비타500 로얄 플리스. <laughs> 어머, 거긴 안 돼, 거긴 안 돼. 어머, 어머. 부장님, 선을 넘으셨어요. 반갑습니다. 어디 편의점에서 오셨어요?
바로 뒤에 있는 비타오백 편의점.
아, 비타500 편의점? 그런 게 어딨어? 내 몸에 옳다. 카페인 대신 비타. 응.
그냥 안 올려도 될 것 같아.
우리에겐 내일이 있잖아요. 우리에겐 내일이 있잖아요. 안녕. 바이. 비타오백.